술술술 맛있는 술을 위하여 여러분들을 위한 음주시간 음주가무가 돌아왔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음주가무의 진행자 하태성입니다. 오늘도 역시 신선하고 재미있는 재료로 함께 찾아왔는데요. 오늘 칵테일을 만들어 볼 우리의 메인 재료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의 메인 재료는 한국인들이 술보다도 더 좋아한다는 그것, 바로 커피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칵테일은 바로 커피 칵테일인데요. 아, 커피랑 소주의 조합이 조금 의심이 되는데 그래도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커피랑 사이다의 조합이 향은 일단 너무 좋습니다. 일단 스프라이트의 그런 상큼한 레몬 향이랑 레쓰비의 그런 캔커피 향이 너무 잘 어울려서 소주의 맛이 얼마나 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너무 궁금해서 빨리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맛있는데요. 커피랑 소주랑 사이다의 맛이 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사이다보다 스프라이트 넣는 게 나아.
칠성 사이다보다 스프라이트가 훨씬 레몬 향이 좀 커피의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술 좋아하는 사람은 소주를 더 넣고. 감기 걸리, 송민이 감기 걸렸는데 같은 컵으로 마셔버렸다. 아, 나 감기 걸릴 것 같아. 빨리. 아, 갑자기 목 아픈 거 어떡하지? 아, 진짜 감기 걸릴 것 같은데? 오늘은 저희만의 레시피로 두 개의 칵테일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 첫 번째 칵테일 이름이 뭐라 그랬죠? 식소리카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색깔이 좀 불안해요. 좀 이게 색깔은 커피향 아메리카노가 너무 강하게 나고요. 제가 아메리카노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 제가 좀 커피에 좀 무지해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색깔을 보고 좀 썩은 수정과 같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맛이 딱 수정과 같은 맛이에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못 먹을 정도는 아닙니다. 맛있습니다.
수정과는 계피를 넣잖아. 근데 그 계피를 커피가 좀 대신하는 느낌?
그래, 내가 아메리카노가 쓰니까 식혜를 넣자고 했잖아. 아메리카노가 맛있는 아메리카노네.
여러분, 맥스웰입니다. 빨리 먹으라고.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자, 저희가 마지막으로 만들어 볼 칵테일은 바로 카라멜 마끼아또와 맥주의 조합인 카라멜 맥기아또입니다. 아, 이름 제가 지었는데 좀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사실 가장 기대가 되거든요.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일단 카라멜 마끼아또의 그 달달한 향 때문인지 코코아 느낌이 살짝 나고, 그리고 색깔도 살짝 코코아 같지 않나요? 근데 이 여기 있는 빨대를 좀 안 쓰기 아쉬우니까 맛있는 거는 빨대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카라멜 마끼아또의 그런 부드러운 맛이랑 맥주의 그런 탄산이 막 느껴져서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그런 새로운 맛? 아, 근데 제가 기대했던 만큼은 아니어가지고 좀 살짝 아쉽네요, 진짜. 맥주가 맛이 없는 맥주야. 이거 빨리 먹고 평가해.
야, 이거 누가 샀어? 오비 프리미엄.
맥주 특유 향이, 이 쓴맛이 원래 이게 이거야. 그래.
아니, 싼 거 사라며. 돈 니들이 냈어? 야, 돈 니들이 냈.
실패의 이유는 맥주인 걸로.
아니, 그럼 돈 모아서 뭐 사오든가.
자, 제장님 화난 거 다 들어가시는 거 아시죠?
야, 카메라 꺼. 야, 카메라 끄고 바닥에 정수리 하고 있어.
또, 맥주 탓.
약간 따로 노는 것 같아.
진짜 좀,
맛없는 카라멜 마키아토 맛.
소맥으로 해서 맛있을 거야. 오, 맛있어졌어. 아, 진짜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진짜야. 날 믿어봐. 야, 이거 촬영해야 돼. 확실히 맛있어졌어.
부드러워졌는데?
어, 개 맛있어졌어.
야, 잠깐만, 소주 더 넣어봐.
어?
어때, 어때?
소주를 더 넣었어야.
야, 이거야.
그지, 이거지. 아, 그러면 바꾸겠습니다. 저희 카라멜 소맥기아또. 네, 오늘은 저희가 메인 재료인 커피를 이용해서 칵테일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 거는 진짜 맛있는 것도 있었고 어떤 건 좀 아쉬운 것도 있었는데 전체적으로는 좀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밤새 술을 마시면서 놀 때 딱 졸린다 싶으시면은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칵테일을 친구 혹은 연인들과 함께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 술술술 맛있는 술을 위하여 저희 음주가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